자, 삼백이십일 번 A 육, 이에서 이 원까지 이르는 거리의 최대값이 이거래. 그러니까 지금 지금 원이 이렇게 있는 거거든. 원이 이런 식으로 있고 반지름이 R짜리니까 이쪽에다가 R이라고 표시할게. 이렇게. 자, 근데 문제에서 육, 이가 이쯤에 있, 있다고 하죠. 육, 이가 여기서. 근데 여기서 음, 이 원까지, 이 원 위에 있는 어떤 점, 뭐 이런 점 같은 거 이렇게 거리를 쟀을 때 제일 긴 값이 있대. 뭐 이런 식으로 이 점 위에 있는 점까지 제일 긴 값은 항상 중심을 지나면서 제일 멀리 있는 거. 그러니까 중심을 지나면서 이 지름을 포함하면서. 왜냐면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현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원 위에 있는 두 점을 이으면. 현 중에서 제일 긴 현이 바로 지름을, 아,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지름이잖아. 그러니까 요 지름을 포함한 요 길이가 가장 길 수밖에 없거든. 자, 그래서 요 길이가 삼, 삼 플러스 이 루트 십이라는 거야. 자, 근데 이 길이를 어떻게 잴 거냐면 어, 원의 중심까지를 재, 여기까지를. 원의 중심까지는 잴 수 있어. 왜냐면 여기가 육, 이에서 육, 이에서 영, 영까지 거리를 재는 거잖아. 그럼 여기 길이 삼십육, 여기 길이 사. 피타고라스 하면 여기가 루트 사십이거든. 어, 지금 여기가 육이고 이니까 제곱 제곱해서 피타고라스가 루트 사십이야. 루트 사십에다가 요만큼 반지름을 더한 게 바로 최대값이라는 거지. 루트 사십이 이 루트 십이니까 반지름은 삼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얘는 구고 R은 삼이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